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주의 손에 주의 얼굴을 구하며 믿음으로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견고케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 안에서 날마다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봅시다. 주님만 의지합시다. 삼월 이일 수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이 아침을 시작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킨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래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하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두 천사와 함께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아브라함은 세 여행객을 극진히 대접하죠. 그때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년 이맘때에 네 아내 사라에게서 아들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사라가 속으로 웃습니다. 자신에게 생리가 끊어졌고 또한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반문하시며 다시 한번 사라의 잉태를 재약속하시죠. 오늘 본문 말씀을 절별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아브라함의 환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나그네가 오더라도 어, 모르는 사람이 오더라도 아, 밥을 먹이고 재워주는 것이 당시 유대인들의 풍습과 관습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두 천사와 함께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방문하십니다. 날이 뜨거워서 장막문에 앉아 쉬고 있던 아브라함은 세 여행객이 나타나자 즉시 달려가 그들을 극진히 영접하죠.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크기에 생명부지의 나그네들이 자기에게 온 것을 귀찮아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길 부탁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죽으시고 영원한 언약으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는 은혜를 입은 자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극진히 섬기는 것이 천사들을 대접하고 주님을 영접하는 것임을 우리가 늘 기억합시다. 구 절부터 십 절까지는 사라의 잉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급히 준비한 진수성찬을 먹은 세 사람은 시중 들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고 묻습니다. 아내가 장막에 있다라고 아브라함이 대답하자 주님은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하시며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늘 아들에 목말라 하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이스마엘을 내려놓으며 할례를 받고 이타적인 삶을 살자 주님이 사라의 잉태를 예고해 주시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하는 적용을 할 때 주님이 나를 방문해 주시고 집착과 욕심을 내려놓을 때 주님이 성취된 약속을 가지고 찾아오시는 것이죠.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사라에게 잉태해야 할 것을 다시 한번 재약속하십니다. 장막 내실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사라가 속으로 웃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그의 아내 사라도 주의 약속을 듣고 속으로 웃으며 의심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말씀보다 나이와 건강, 물질과 환경, 내 안에 처해 있는 모든 것들을 더 크게 봅니다. 주님은 사라의 웃음과 마음을 드러내심으로 그녀의 불신앙을 책망하시고 하나님의 전지전능함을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이것만으로 하나님도 능히 하실 수 없다는 내 생각으로 두려워하며 거짓말하게 됩니다. 나의 불신앙을 인정하고 기한이 이를 때까지 약속을 붙잡고 하루하루 살고 있으면 주님이 생명의 선물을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묵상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 아브라함으로부터 극진한 대접을 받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전에 이미 주신 바 있는 후손에 대한 약속을 다시 한번 환기시켜 주십니다. 곧 기한이 이를 때 사라가 아들을 낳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거듭거듭 아브라함에게 당신의 약속을 환기시킨 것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당신의 약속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게 함과 동시에 당신이 한번 하신 약속에 대해서는 기필코 이루어내고야 말겠다라는 하나님의 강한 의지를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장막 문에서 듣고 있던 사라는 속으로 웃으며 내가 늙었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가 어찌 낙이 있으리요 기쁨이 있으리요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음을 의미하죠. 사라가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 것은 아브라함이나 그녀 자신이 더 이상 자녀를 생산할 수 없는 나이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현실이란 문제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미 생리가 끊어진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사라가 오직 인간의 이성적 판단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봄으로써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간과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당신의 뜻대로 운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관점과 시선으로 볼 때 사라가 아들을 낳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죠. 그러므로 십삼 절에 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 향하여 사라의 불신을 책망하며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라고 분명하게 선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믿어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꺾지 않고 성령 안에서 믿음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반드시 당면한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에 있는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주목해 보기 원합니다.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기한이 이를 때 내가 정녕 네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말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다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하나님이 맞춰달라고 기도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런 기도가 아니라 어떤 상황이든 간에 당신의 뜻 가운데 내 삶이 온전히 움직이기 원한다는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때를 간구하고 기도하며 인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셨다라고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늘 때에 따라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때가 언제인지 늘 인내하며 기도하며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능치 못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음으로 바라보는 삶이에요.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을 꺾으려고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우리가 절대로 어떤 상황이든 간에 흔들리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 하나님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함께 주님 찬양하며 높여드리며 이 아침 시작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아버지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주님, 절대로 이 믿음 꺾지 않겠습니다. 아버지 앞에 온전히 붙들린다는 삶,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초월적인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 주의 영적인 도구, 기쁨의 도구, 빛의 도구, 생명의 도구로 사용될 것을 갈망하며 오늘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할렐루야 모든 지체들과 권속들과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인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몸된 교회 가운데 늘 하나님의 풍성하심과 임재하심이 흘러가 이 도시가 온전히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사모함으로 같이 이 아침에 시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넘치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셨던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의지하며 능치 못하신 없으신 주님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